여기는 천연잔디라서 조심해. 여기다 다 놓아 자기 주변. 어, 여기 천연잔디예요. 어, 천연잔디야. 오! 야, 야, 태클 가능 여기서. 우와. 예, 예. 예, 예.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해주신 선생님들 소개할게요.
셋.
김재호 선생님, 안정환, 안정환 지학진
아. 하나, 둘. 감독님, 저희가 말씀드린 게 있는데요. 지금 여기 본부석 있는 데 있잖아요.
여기 선생님들은 전국
이쪽은 소리가 안 나오고 본부석 반대편만.
사 학년 뒤로, 오 학년 뒤로, 사 학년, 삼 학년, 이 학년도 있다 그러지 않았어?
오 학년이야?
이 학년 없어? 어, 알겠어.
삼 학년 아니야? 삼 학년이야.
얘들아,
셋.
다섯 바퀴.
하나, 둘,
딱 반대로 다섯 바퀴. 총 열 바퀴.
셋. 밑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밑에야.
다섯 바퀴 다 했으면 반대 방향으로.
어, 일단 지금 열, 열, 열 갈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해봐. 다리 벌려서 자기 여기다 넣어. 다리로 넣어. 넣어. 넣어봐. 넣어. 안 잡아도 돼. 넣어. 자기가 되는 사람 선생님한테 말해. 되는 사람 선생님한테 얘기해.
다시 한 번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넣어. 오이, 잘하네. 와, 야, 잘한다. 최대한 넣어봐. 야, 되는 사람 여기 봐봐. 여기 손흥민 잘하네.
아, 네네, 무슨 얘기인지 알겠습니다. 아, 지금처럼 해주시고요, 감독님. 지금 여기 무대 쪽에서 소리 음향 스피커 내주시잖아요.
잘했어. 잘했어.
요걸 조금만 더 올려주실 수 있을까요?
오케이, 얘들아. 얘들아.
커, 많이 커?
팔자로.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많이 올린다 이거지? 에이. 잠깐만. 에이. 내가 여기 올리는 거 잠깐만 따라드릴게.
오케이, 이번에 했으면 얘들아. 줘봐. 어, 줘봐. 이번에 방금 이렇게 했으면 방, 이제 반대 방향으로.
이, 이. 하나, 둘, 셋. 지금 어때?
반대 방향.
올려?
자기가 방금 했던 반대 방향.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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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반대 방향. 어.
잠깐만, 하나만 더 자르고. 이, 아니, 여기서 들어야 돼. 거기는 됐어. 거기는 됐어. 거기는 귀신이 안 넣어도 돼.
앞으로 넘겨.
거기 하나만 수 있어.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 이.
얘들아, 선생님 봐봐. 요령을 가르쳐줄게. 야, 선생님 공 줘봐. 야, 야, 바보야, 얘들아. 야, 당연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뒤로밖에 안 가지.
이게,
공 줘봐.
아, 콘솔로 가봐, 콘솔.
아, 바보는 저희 선생님들 바보고. 얘들아, 최대한, 최대한 엉덩이 좀 들어서 넘겨.
콘솔에 가서 거기 운동장에 있는 거라고 생각하고 밑으로 시켜.
엉덩이 좀 들어서. 거기 잘하네, 여기 친구 잘하네.
하나, 둘, 셋, 하나, 밑 시켰어?
안경 쓴 친구 잘하네. 넘겨.
하나, 둘, 셋, 열어줘.
아니, 자기 공 있잖아.
하나, 둘, 셋, 아, 아, 이, 이.
여기 공 하나.
하나, 둘, 셋. 저 감독님 조금만 더 올려줄 수 있나요? 혹시 본부석 쪽으로요? 레벨을? 네.
넘겨.
하나, 둘, 셋, 아.
얘들아, 공을 하나씩 들어. 들어. 들어, 들어, 들어. 하나씩만, 하나씩만. 들어. 들고, 선생님 여기 계세요. 제가 몸 한번 풀고 올게요. 일로 와, 이제 따라와. 선생님 따라가. 선생님 따라와. 들고, 들고, 공 들고.
하나, 둘, 셋, 이, 이.
얘들아, 손을 들어, 들어, 들어.
하나, 둘, 셋, 아, 아, 이, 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아, 이, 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감독님, 이 상태에서 본부석 쪽만 조금만 더, 한 이 디비만 좀 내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빨리 가야 돼.
셋. 하나, 둘, 셋.
다섯 명.
하나, 둘, 셋.
다섯 명.
잡고 가는 게 낫겠니? 안 잡고 가는 게 낫겠니? 지금 뺀 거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아, 이, 이.
일로 와, 벌칙 있어, 벌칙.
하나, 둘, 셋.
벌칙, 마사지 벌칙, 마사지.
delay 넣어준 거고. 하나, 둘, 셋.
마사지 벌칙.
아, 아.
자, 한 번 더. 빨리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지금 이게 delay 넣고 하는 거야? 어? 너?
야, 이번에 마사지 세게 할 거야.
더 깔끔해? 잠깐만, 여기 내가 한 이십육 정도 잡았는데 한 삼십 가볼게.
왜? 마사지 이번에 세게 할 거야, 걸리면. 이번에 벌칙, 마사지 세게 할 거야.
이십육이 나은지 삼십이 나은지 한번 들어보자.
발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네 명.
지금 삼십. 지금이나 더 깔끔해졌어. 하나, 둘, 셋. 조금 더 넣어볼게.
오케이, 얘들아.
하나, 둘, 셋.
볼.
아, 이, 이, 이.
아까 원래 있던 데 냅두고 물 마시고 다른 거 할게. 볼 가지고 가. 볼 가지고.
아, 삼십오 정도?
윤영이 팀이 여기 조끼 입은 팀이 여기.
난 이제부터 사과야. 야, 네이마르 누구야? 사과할게, 사과.
얘들아, 얘들아, 지금은 훈련이 아직 경기가 아니야, 알겠지? 어? 아, 경기는 조금 있다가. 얘들아, 저 친구가. 얘들아, 손흥민 친구.
얘들아, 변화, 변화, 흥분하지 말라고. 얘들아, 선생님 동작 보고 따라하는 거야, 알겠지? 알겠어?
네!
일단은 그냥 두 발로 점프해서 넘어, 넘어.
너무 쉽다.
너기까지 넘어서 여기는 빨리 달리면 돼. 알겠어? 알겠어?
네!
윤현이랑 현이가 잘할 것 같으니까 먼저 시범을 보여줘봐. 두 발 점프 시작. 어, 그렇지. 어, 잘하네.
네!
그렇지. 어, 어, 휘슬 불면. 어, 얘들아, 빨리 안 와도 돼. 아직 시합 아니, 이따 시합할 거야. 점프, 두 발 점프. 모아서, 모아서, 모아서. 아유, 잘한다. 이거 이따 시합할 거야. 앞으로 사이로. 그거 잘하네, 여기. 어, 어, 넘어지는 건 안 가르쳐줬으니까. 어. 그렇지, 잘하네. 천천히 해도 돼. 지성이 연습이야, 천천히.
야, 여기까지 와야지.
모르면 봐봐.
빨리 여기까지 와야 돼. 빨리 와.
사이로 빠져나가면 돼.
돌아야 돼. 그렇지. 그렇지. 아, 해. 오케이, 오케이,
어, 잘하네. 어, 그렇게 해도 돼. 괜찮아.
알겠지?
휘슬 불면 긴장하지 말고. 오, 잘한다. 어, 잘하네. 잘한다. 뒤로 갔다 하면 돼. 준비. 그냥 모르면 앞으로 가. 그 다음 뒤로 가고.
그렇지.
잘하네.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아이, 잘한다. 어야, 두분 잘하네.
오, 좋은데. 어, 그렇지, 그렇게 하면
어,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어이, 잘하네. 몇 학년이라고?
저 사 학년이요.
어, 그래? 저쪽 보고, 저쪽 보고. 저쪽 보고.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저쪽 보고야. 휘슬 불면. 야, 태클은 왜 하니? 태클 이따가 경기할 때.
네, 경기할 때 태클하라고요?
아, 해도 상관없지. 안 다치기만 하면.
페널티 박스에서 헐리우드 엑셀을 땡겨.
어, 뭐지?
야, 이게 바로
얘들아, 진 팀은 이따 경기할 때 마이너스 점수가 있어, 진 팀은.
아, 왜요?
어, 해.
만 상대 상대 일 점 주기 없대요.
연습 한 번씩 해. 해. 연습해, 알아서 해. 연습 알아서.
가야지, 앞으로 가면. 와, 와, 와,
통과해야 돼.
가!
오, 야, 잘한다. 지금 배웠네. 앞에 보고, 앞에 보고. 이번 진짜 시합이야. 진짜 시합이야. 자, 돌아, 돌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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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반칙 아니야?
빨리, 빨리 해줘, 빨리, 빨리, 빨리. 가까이 붙어, 빨리, 가까이 붙어, 가까이 붙어. 돌아, 돌아. 공을 놓치지 마, 안 돼. 잘해줘. 그렇지. 빨리 가까이 붙어, 가까이. 가까이 붙어. 아니야, 돌아, 돌아, 돌아. 빨리. 빨리, 빨리, 야, 가까이 붙어. 돌아야 돼, 돌아야 돼. 이길 수 있겠다. 주황색 이길 수 있어. 아니야, 빨리, 빨리, 빨리 가야 돼. 앞사람한테 줘야 돼. 앞사람 줘야 돼. 빨리 붙어, 붙어. 파란 팀 승리, 여기. 얘들아, 이따, 이따 경기할 때 내 점수 줄게. 여기, 이제 물 마시고 와. 또 물 마시고 와.
일 대 영으로 이긴다. 왜 이렇게 느려? 그래도 발을 나이스!
아니, 세레머니 한번 보여줘, 세레머니.
아, 이거 메시.
아니, 같이 열고 가는 거야. 하나, 둘, 셋. 어? 지금 같이 열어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절반 정도지.
야, 너 뛴다, 안 뛰어.
어. 아, 저쪽까지 한번 들어볼래? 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아, 이, 이. 마이크를 시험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디 가는 거예요?
절로, 절로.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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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이쪽, 이쪽. 저쪽, 저쪽. 앞에, 앞에 형들 하는 거 봐봐. 그렇지, 거기 가까이.
메시, 메시, 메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니, 애들이 막 다 밀고.
그래, 다친 사람 한 명도 없잖아. 어디 다쳤어? 마음이 다친 것 같아. 발목 다친 거.
아,
발목 다친 거 지금 너무 잘 건드려. 얘들아, 윤현아, 조끼도 선생님 줘, 조끼. 조끼 선생님 줘.
아까 전에 다리 태클해서 넘어졌어요.
아니, 살이, 아무도 안 죽었잖아. 살인 태클 누가 했어?
죽었어요.
어? 살아있는데?
저 다쳤어요.
조끼 선생님, 조끼.
제가 이 형을 계속 밀었어요.
조끼는 와서 선생님 줘.
뭐예요?
어, 안 다치게. 하고 골대에다가 볼 넣으면 돼. 알겠지? 어, 똑바로 안 서. 알겠지, 얘들아? 어, 똑바로. 어, 이제 악수, 악수, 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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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자, 좋은 경기 부탁해요.
어. 애국가 왜 안 나와요?
어, 이제 자기 골대로 가. 자기 골대로 가.
다리로 호날두 애국가 왜 안 빨리 와, 빨리
오케이, 얘들아, 여기야. 이쪽 먼저 볼.
왜? 이렇게 막아. 야, 비켜! 야, 비켜! 빨리 나와! 이 변화 얼굴. 체크! 아니, 아니, 내가 할 거야!
야, 시작해. 바로 시작. 볼 넣어버려, 골 넣어버려.
아, 나와! 자! 예! 야, 왜 저기까지 가냐? 상대팀. 오케이! 근데 코너는 없어요? 코너, 코너, 코너?
코너 없지?
아!
코너킥 하고 싶어?
아니, 야, 개인 플레이 하지 마!
오, 간다, 간다, 간다.
개인 플레이였다는. 헤이! 할 수 있다는!
오케이, 일 대영.
넣어버렸다!
오케이, 시작.
에이, 밀었잖아요! 이건 골키퍼 없어요. 골키퍼 없어 이거.
피케이다, 피케이.
프리킥 아니에요?
피케이, 피케이.
아, 어.
골키퍼 손 이거 막으면 안 돼. 발로만 막아야 돼, 발로만.
왜요? 아니 내가 막을게.
비켜, 비켜, 비켜.
김한이 진짜요?
얘들아, 뒤로 나와야 돼. 공 차는 사람 빼고 다 뒤로 나와야 돼.
창현이 형이 해.
이거는 축구 경기 규칙이 아니잖아.
가.
이거 밑에야 막는 거니까.
가봐, 빨리 와. 와, 와, 나와.
나와, 나와. 절로 가야 돼. 절로 가야 돼. 공 뒤로 가. 공 뒤로 가야 돼.
아, 왜요? 아니! 아니!
어, 여기, 야, 야, 골키퍼.
일로 나. 골키퍼 마, 나와, 나와, 나와. 응.
없이.
피케이, 피케이.
골 넣어야 돼. 지금 지고 있잖아.
야, 골이 쓸어줘야 돼.
아, 막으면 안 돼, 막으면 안 돼.
골키퍼!
괜찮아. 넣으면 되지, 넣으면 되지.
뭐 하는 거야?
야, 사포 때문에 사포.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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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네. 아이, 물을 왜 뿌려?
일로 와. 다 모여.
잠깐 모여. 얘들아, 야, 야, 얘들아, 가까이 와. 윤현, 가까이 와. 이제 끝났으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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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을 잔디에 왜 뿌려? 가까이 와. 야, 이제 인사하고 끝내야지.
자, 여보세요. 자, 오늘 즐거웠어요? 네. 얼만큼?
많이.
많이야? 그냥 많이?
아, 골, 아니, 골대 있었어야지 진짜 재밌어.
아, 그래도 없어도
이 형의 프링글 아, 다리 아파요.
어쨌든 자, 오늘, 오늘 고생하신 선생님하고 고생하신 여러분하고 박수로 끝낼게요.
다음에 또 봐. 안녕. 어, 이제 집에 가면 돼. 안녕. 안녕.
야, 아니야.
물 왜 뿌려? 어.
아, 축구화에 물 들어갔어요! 축구화에 물 들어갔어요!